안녕하세요. 주식일출봉입니다. 어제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진짜 종목이 분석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. 지금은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지 꽤 됐잖아요. 현금 보유하시라. 종목 비중을 줄이시고 현금 보유를 많이 하시라. 그래야지 나중에 바닥 떨어졌을 때 줍줍 할 수 있다. 지금 그런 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업종 차트랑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그리고 현재 봤을 때 상대적으로 시간이 덜 걸릴 것 같은 세력이 들어있는 종목 몇 개 같이 볼게요. 차트를 보고 저는 차트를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유튜버인데요. 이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차트를 움직이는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세력의 매집이 있고 그 올리는 슈팅이 있다라고 봅니다. 기업의 실제 가치와 주가가 그렇게 일치한다고 많은 표본, 많은 시간이 지나면 그게 일치하는 것을 수렴하겠지만 대부분은 이 세력이라는 돈을 넣은 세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 실제 가치와 주가와 기업의 실제 가치가 일치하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. 그런 걸 차트로 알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돈을 썼는지 안 썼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. 그래서 이 단테 사단에서는 매집이라고 부르고요. 그걸 꼭 유념하시고 차트 분석을 하실 때 세력이 돈을 썼나 안 썼나, 매집을 했나 안 했나 여부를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업종 먼저 볼게요. 지금 코스피인데요. 제가 설명한 그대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흐름 이렇게 그어도 무방하고, 그죠? 이렇게 하는데 이 그림에서 아마 이렇게 흐름 계속 가겠죠? 그럼 2100, 여기 코로나 이전 라인 있잖아요. 여기 요 라인 언저리까지는 올 것 같다. 여기서 반등 주지 못하면 이제 더 많이 내려가는데 그 다음 하락 라인까지는 안 가지 않겠나. 그래서 근데 여기까지는 좀 마이너스인데도 양봉이에요. 양봉이 마이너스네요. 그죠? 이게 흐름이 좋지 않다. 뭔가 위에서 크게 뭐가 누르는 느낌이다. 그래서 제 기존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흐름이 같죠. 이렇게 활대가 휘어지는 것처럼 내려가고 있죠. 이 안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가지만 역시나 모르죠. 여기서 무슨 사건이 생겨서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, 지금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뭐 국제사회적으로도 대외 여건이 좋은 게 없잖아요. 지금 뭐 러시아에서는 뭐 핵전쟁까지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, 금리는 미국에서 계속 올리고, 대외 여건상으로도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하방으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고요. 뭐 물론 변할 수 있어요. 제가 항상 정답은 아니니까요. 그래도 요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때 사면 더 좋잖아요. 그러니까 현금 보유를 좀 더 하셨으면 좋겠고, 그런 기준을 봤을 때 제가 고른 몇 종목이 있어요. 같이 한번 보시죠. 한국화장품 제조입니다. 야, 이거는 제가 추세 바꾼다고 그래서 한번 같이 공부해보자고 알려드린 적, 추천드린 적 있어요. 같이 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자. 근데 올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매집봉을 세워놓고 한번 더 죽이네요. 그죠? 개미를 제대로 텁니다. 제대로 털어. 이전 차트 모양이랑 봐도 근데 제가 이런 모양이 있다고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타이밍이 아니겠느냐 라고 말했었는데, 이 찍고 올리는 곳을 디테일하게 보니까 내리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골파는 게 한 번씩 있는 거예요. 얘도 골파기가 있죠, 지금. 얘도 볼까요? 얘도 내리는 것 같더니 여기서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물량 잡고 골파기 한 번 더. 그죠? 그러고 올라가죠. 그 자리가 이 반등하는 이 구간인 거예요. 그럼 지금 상황 얘도 찍고 올리는 줄 알았더니 골파기 한 번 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라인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이 흐름이 깨졌을 때 사실은 만약에 매수를 하셨더라면 저도 했다가 털었을 거예요 아마. 요 추세가 깨지는 때 털었습니다. 아마 요쯤에서 매도했겠죠. 추세가 깨졌으니까 다음 추세를 다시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했고, 요 내려와서 관심 보지 않았다가 검색기에 뜨는 거 보고 매집봉을 확인한 후에 이올 기법이 될 수도 있다. 될 수 있을 것 같아서, 그리고 요 골파고 나온 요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립니다. 왜냐면 큰 그림으로 봤을 때도 세력이 여기서 돈을 한번 써갖고 대시세를 내서 나갔고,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눌러서 나가고 눌러서 여기는 완전히 나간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다시 한번 여기서 요만큼까지가 뭐 시세를 냈다고 하면 매집을 하고, 이게 여기는 지금 세력이 턴 것 같진 않은데 쌍봉이니까 뭐 일부 세력은 나갈 수도 있겠죠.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들어오는 매집봉, 보이시죠? 매집봉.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이에요. 세력이 깔끔하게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튀어지는 모습이고, 요런 매집봉 뒤에는 구름대를 뚫고 파란 선 뚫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흐름, 미사일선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여기 448일선인 29, 거의 30% 가까이 바라볼 수 있겠다. 이러한 하락장 흐름에서도 견조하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때문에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. 이렇게 봅니다. 이렇게 해서 한국 화장품 하나 받고, 그 다음은 에이에프더블유. 근데 얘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. 19년도에 상장했는데 코로나 때 골파고 한 번 시세는 줬는데 대시세까지는 아니고 6,000원에서 한 2배 정도, 대시세까지는 아니고, 이때 아마 기관 물량 같은 게 좀 풀렸을 수도 있겠죠. 이러고 나서 쭉 내리는데 요때 하방 매집 한번 잡아주고 그러면서 한번 튀었죠. 이 대세 흐름은 변함없이 쭉 내리다가 지금 변곡이 생겼습니다. 역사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변곡이 생겼고, 일단은 거는 힘을 줬다. 뭔가 힘의 균형을 깨트리는 흐름이 나왔다. 근다고 이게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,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이렇게 갈 리가 절대 없죠. 세력이 힘을 쓴 다음에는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해요. 이 막 이렇게 올릴 때 올라가니까 개미들도 같이 탈 거 아닙니까? 그 개미들은 분명히 털어주고 가거든요. 그래서 힘주기 시작한 요 시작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도 되고, 이 전체를 하나의 봉으로 봐서 중간값 정도에 한 요 정도로 잡아도 됩니다. 그럼 본인이 어디에다가 마음을 둘 건지는 각자가 정하시면 되고요. 저라면 요렇게 잡고, 그래서 요 라인 근처에서 한 1차, 요 라인 근처에서 2차 매수를 잡아보면 단테님 말씀하신 0차 자리 잡아서 날아가는 모습 기대할 수 있지 않나. 왜냐면 이 역사거래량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에이에프더블유 관심을 넣어두시고, 지금은 아니에요. 1차, 2차 요 타점을 생각하셔서 100만원, 200만원에서 평단가가 한 요 정도, 요 근처, 그죠? 올 수 있게끔 하면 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에이에프더블유 관심을 넣어두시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은 이루온. 이거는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지켜보던 건데, 일단 앞에서는 뭐 주기적, 비주기적으로 이렇게 매집하고 슈팅, 매집 슈팅, 매집 슈팅 나왔는데, 이때 대시세가 나왔어요. 1000얼마에서 7000원까지 뭐 5, 6배, 7배 나왔는데, 이때 아마 좀 털었겠죠. 이 정도면 세력이 나갔다고 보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. 지금 여기가 지금 그 턴자리인데, 그 이후에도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. 그죠? 앞전과 비교할 수 없는. 그래서 매집하면서 한번 산을 만들어주고, 매집하면서 또 한번 산. 앞전에 계속 본전 주죠. 볼까요? 얘가 요 기간 동안 있는 사람들한테 본전, 이 기간 동안 있는 사람들한테 거래량 들면서 본전, 또다시 앞에 물리네 본전, 본전, 본전. 얘가 최근에 이 자리가 여기까지잖아요. 다시 한번 이 전체에 대해서 본전을 주고 있어요. 전체 박스에 대한 본전을 줘버린 거예요. 제 영상 찍을 때 종종 말씀드리죠. 세력은 자원봉사자가 아니다. 돈을 써가면서 이 전체한테 본전을 줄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. 그 말은 올리려는 의도를 갖고 있을 때 본전을 주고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요 자리가 매우 중요했고, 얘가 이게 앞변에 본전을 다 줘버렸기 때문에 밥그릇으로도 어때요? 1번, 이거 1번, 그리고 2번, 충분히 긴 2번. 물론 지금 역별 상태네. 예. 이렇게 해서 역별 상태고, 역별이 상태가 아니죠. 지금 202년선이 지금 밑에 있어서 완벽한 그 역별의 밥그릇은 아니에요. 단테님 말하는. 하지만 세력이 매집이 되어 있다라는 게 확실히 있는 거고, 그 역배열의 밥그릇은 아니지만 1번과 2번의 충분한 기간을 갖고 있고, 저는 이게 3번으로 보이거든요. 3번이 뭐냐면 탁 틀어 올리면서 앞전에 매물을 다 소화하는. 그러나 단테님 항상 얘기하시던 게 220, 이 검은선 있잖아요. 1년선. 1년 평균선 근처에서 머물던 애들은 항상 골파할 수가 있다. 이렇게 30% 정도 기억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골파기를 예상하고, 그럼 지금 지금 올려주고 눌러줬기 때문에 224일선 근처에서 1차 매수, 그리고 혹시라도 생길 이 골파기에서 2차 매수. 이렇게 되면 평단가가 요 정도, 100만원, 여기서 200만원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이거 먹는 겁니다. 정확히 골을 파고 갈지 언제 갈지는 제가 알 수 없지만 요 본전을 줬다라는 거는 힘을 쓰기 시작했다. 그렇기 때문에 골을 안 파고 올라가든 바로 올라가든 뭔가 변동성이 있을 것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고 요 변동에 대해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앞에 말씀드린 세 종목들 모두 세력이 돈을 쓴 종목들만 제가 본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런 거 개인이 할 수 없는 흐름이잖아요. 개인이 절대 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. 요런 거 위주로, 세력주 위주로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는 무조건이거니와 장이 좋을 때도 세력이 돈 쓴 종목을 찾아서 해야 된다. 그러면 요 정도까지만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장이 너무 안 좋은데 이럴 때는 오히려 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막 몰입해가지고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공기 한번 맑은 공기 밖에서 쐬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